아침에 일어나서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고 무작정 걸었다. 걷다 보니 빈탄거리까지 오게 됐다. 이곳은 쿠알라룸푸르의 이태원 청담동으로 불리는 거리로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과 유럽식 펍 또 세련된 바가 거리 양쪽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야시장과 벽화거리도 볼 수 있다. 주변을 구경하던 중에 선물 가게를 들렸다. 귀여운 인형이나 피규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추천한다. 저 대파 인형을 안 사온 걸 몹시 후회하는 중. 이런 블럭 장난감들도 참 많다. 귀여워. 나는 사지는 않고 그냥 눈으로만 가득 담고 왔다. 아침부터 빈탄에서 여기까지 왔더니 다리가 아프다.
커피를 찾아가고 있어요.
커피를 사고 답답해서 공원에 왔다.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는 이런 시간이 너무 좋다. 그러고 보니 이런 느낌 느끼려고 여행하는 거 아닌가?
아, 날씨 봐봐. 기똥차다. 너무 좋죠? 와. 아, 멋있다. 저도 찍어야겠죠? 짠! <laughs> 물에 푹 빠지고 싶다. 수영하고 싶은 이 기분? 쇼핑몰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쪄 죽어. 이렇게 사가지고 저는 다시 숙소로 갈 거예요. 좀 쉬었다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어. 날씨 이렇게 화창한데. 무슨 일이야? 말레이시아에는 저 돈키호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나 방금도 생각했는데 나처럼 여행하잖아? 얘네 관광으로 못 먹고 살아. <laughs> 왜냐면 나는 막 음식에도 관심이 없고 그냥 보는 거에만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지나다니잖아. 막 아, 맛있겠다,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별로 안 듭니다. 엄청 욕구가 자제가 잘 되죠? <laughs> <laughs> 몰라. 나는 그렇더라. 뭐 딱히 막 생각나지가 않아. 저는 이거를 먹을 거예요. 이거, 이거.
오리엔탈 커피에 왔다. 지도에서 찾아보면 파빌리온과 수리아에 있으니까 꼭 먹어보길 추천한다. 완전 뜨거운 에그타르트를 받았더니 오미오미 정말 너무 맛있어. 너무 달지 않아서 먹기 딱 좋았다. 기회 되면 꼭 먹어보세요. 그리고 이 차커테우는 팟타이처럼 단맛이 강하지 않고 불맛이 느껴지고 조금 더 짠맛이 있는 편이다. 와우. 짭조름해서 계속 당기는 맛이다. 새우는 커서 먹을 맛이 난다 난다요. 새우 껍질을 씹을 때가 제일 고소해.
아, 배가 너무 불러. 너무 많이 먹었어. 말레이시아 4박 5일 동안 제일 많은 음식을 먹은 오늘입니다. 그냥 돈이 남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그나마 좀 아는 음식? 그래서 그냥 시켰던 것 같아요. 양이 엄청 줄었다가 갑자기 늘리니까 배가 아프네. <laughs> 저의 여행은 끝났습니다. 아, 피곤해.